안녕하세요. 캐나다 제스입니다. 오늘은 비행기 충돌을 피하기 위해 정해진 기본적인 룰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이렇게 그림처럼 계속 앞으로 나아가면 두 대가 충돌하는 경우에 누가 어디로 비켜줘야 하는지, 그리고 여객기뿐 아니라 다양한 비행기가 있는데 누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. 먼저 head-on situation입니다. 두 대가 머리를 맞대고 서로를 향해 날아옵니다. 날고 있는 고도도 비슷해 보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두 대 모두 서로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비켜줍니다. 다음은 converging입니다. 서로 다른 방향에서 앞으로 진행하는데 옆방향에서 다른 비행기가 날아오는 게 보입니다. 어, 이대로 가다간 충돌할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비행기가 우선순위를 갖습니다. 다른 말로 하면은 나보다 오른쪽에서 비행기가 온다면 내가 피해줘야 합니다. 자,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요. 비행기 날개 양쪽 끝에는 불빛이 있습니다. 이렇게 왼쪽에는 빨간색, 오른쪽에는 초록색. 이걸 신호등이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내 오른쪽에 있는 비행기는 저의 오른쪽 날개에 있는 초록색 불빛을 볼 겁니다. 그쵸? 반대로 내가 오른쪽에 있는 비행기를 봤을 때는요, 빨간색을 보게 되죠. 정지 신호죠. 이렇게 왼쪽 빨간색, 오른쪽 초록색 불기, 불빛을 대입해가지고 어, 생각을 해본다면 조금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비행기가 오른쪽에 있는, 아, 오, 어서 오는 비행기를 위해서 비켜줘야 되는데요. 방향은 역시 오른쪽으로 틀어서 비켜줍니다. 그러면 요 비행기는 앞으로 쭉 가면서 이렇게 가게 되겠죠. 그리고 어, 비켜줬던 비행기는 요 비행기가 지나가고 나서 이런 식으로 다시 가던 방향으로 진행하면 됩니다. 다음은 overtaking입니다. 뒤쪽에 있는 비행기가 속도가 더 빨라서 앞에 있는 비행기를 추월하고 싶어요. 이런 경우에는 앞에 있는 비행기가 본인의 길을 가져갈 수 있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비행기는 그냥 그대로 갈 길을 가면 되고요. 뒤에 있는 추월하고 싶은 비행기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추월을 합니다.
다음은 landing입니다. Final approach에 두 대의 비행기가 있습니다. 어, 두 비행기 다 이제 landing을 하려고 하는 거죠. 이 경우 고도가 더 낮은 비행기가 우선순위를 갖습니다. 얘가 팔백 피트라고 하고 얘가 오백 피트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요 비행기가 더 낮으니까 우선순위가 되겠죠. 그 외에도 aircraft 카테고리에 따라서도 기본적인 우선순위가 있습니다. 먼저 balloon은 글라이더보다 우선순위를 갖습니다. 그래서 글라이더가 balloon에게 양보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airship은 글라이더에게 양보해야 합니다. 그리고 power driven heavier than air aircraft들은 이 모든 애들에게 양보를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우선순위를 보면은 balloon이 제일 우선순위가 되고 다음이 글라이더, airship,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어, power driven aircraft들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거, 자, 이 모든 비행기들 위에는요, 제일 우선시 되는 거는 emergency를 선언한 aircraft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하늘길에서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리고 어떻게 서로 충돌을 피할 때 어, 비켜줘야 하는지 각자 정해진 룰에 대해 얘기해 봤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